A매트 30번까지 내려오세요. B매트 30번까지 내려오세요. C매트
골반에서 다리 빼야 돼. 골반.
25번까지 선수 내려오세요.
그렇지.
D매트 25번까지 선수 대기석 내려오세요.
잘하고 있다.
정상영 관장님, 네, 시상식대로 가주세요. 정상영 관장님 시상식 준비해주세요.
브레이크 해야 돼. 브레이크.
체급 1강, 체급 1강 단독, 네, 금메달을 시상하겠습니다.
Close break 해야 돼.
시상자는 네, 단상으로 와주세요. 샌짐 파동의 황은비, 양덕의 차현준, 대명의 조영욱, 팀크러치의 정건우, 마사의 김진영, 해도의 유규빈.
도원아, 브레이크 하자. 브레이크. 목 잡고. 엉덩이 밑에 무릎 받고. 엉덩이 밑에 무릎 받고. 그렇지. 허벅지 눌러. 허벅지. 들지 마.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됐다. 열렸다.
단독 체급 1강 파동의 황은비, 양덕 차현준, 대명 조영욱, 팀크러치 정건우, 마사의 김진영, 해도의 김규빈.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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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내고 돌아. 정면으로 가지 마. 엉덩이 돌아. 돌아.
자, 체급 1강 팀 마타도르의 김경환, 본관의
그렇지. 글로 넘어가. 계속 버티고 넘어가. 버티고 넘어가.
야, 타! 타!
손기현, 바사의 백진웅 와주세요.
지금 지고 있죠.
도원아, 2점 뺏겼다. 정신 차리고.
야, 타 가고 싶으면 뭐 대신
각 매트 30번까지 선수 대기석 내려오세요. B매트 시합 선수들 30번까지 선수 대기석 내려오세요. B매트.
도원아, sweep할 수 있으면 하고 못하면 일어나. 그냥 자꾸 일어나. 자꾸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됐어. 됐어. 눌러. 눌러. 눌러야 이게 점수 받는다. 그렇지.
빨리
왜 점수 안 줘?
한번 뺐다 그래서 그런가?
자꾸 일어났잖아. 왜 점수 안 줘?
영상 판독 각인데 영상 판독각. 지면 영상 판독각.
허벅지 골반을 눌러야 돼. 골반. 골반 눌러야 돼. 목 미는 거 아니야. 골반 눌러야 돼. 골반.
전화 골반!
도원아, 그렇지. 아니, 손을 놔봐. 손 놓고 손으로 골반 눌러. 손으로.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밸런스 잡아. 밸런스 잡아. 무릎 꿇어.
지나가 보자. 패스다. 지나간 패스야. 어디로 가냐? 반대로 가야지. 야! 아, 야, 아직 개념이 없다. 도원아, 리커버리해. 가만히 있지 마. 움직이지, 움직여 계속. 계속 일어나! 아, 완전 지쳤네 벌써. 몸을 안 푸니까. 포기하면 안 돼. 계속 움직여. 야, 씨, 한 판 하고 집에 갈래. 그렇지, 잡아. 하프 잡아. 기술이 없다. <laughs> 미치겠다.
이번에 돈 탑만 싹만 준비해가지고 거의.
포기하지 마. 우빠 쳐, 우빠. 우빠 치고 좌우로 흔들어. 그래, 하프 잡을 수 있으면 하프 잡아. 반대 다리를 잡아야지.
건아 묶어라 다리.
다리 묶어. 그렇지.
오케이.
스윕해보자. 하프 가드. 일어나. 일어나. 바지 잡고 반대쪽으로 넘겨봐. 반대쪽으로 바지 들고 넘겨. 다리 들고. 아, 다리를 잡고 넘겨야지. 아!
도원아 디마프.
일어나.
도원이 지금 거의 끝났어. 아니야, 치고 있어. 치고 있어.
끝났다. 패스해야 돼. 포기하지 말고 브레이크해, 브레이크! 브레이크 연습했잖아. 씨.